실제 정신병동 간호사였던 이라하 우리 작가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동명의 원작을 보고 단번에 시리즈화를 우리 감독님께서 결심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나요, 감독님?
네, 그 원작을 봤을 때 그 원작이 갖고 있는 순수함이나 또 그 원작자님이 세상 사람들한테 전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작품하기 전에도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한 절반은 마음의 병을 안고 살아가는 것 같다. 절반은 정신질환이 있다고 해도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과언이 아닌 것 같다. 그만큼 세상 살아가는 게 많이 심리적으로 힘들고 각박한 게 현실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런 것들을 어떻게 봐야 하고 어디에서부터 왔고 또 내가 어떻게 그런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를 조금 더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드라마, 또 그런 드라마를 보면서 심리적인 위안을 얻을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우리 또 감독님께서 연출을 하셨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이 정신병동과 간호사 그리고 환자들의 이야기를 다루면서 다른 작품에 비해서 신경 쓰신 부분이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을 쓰셨나요?
저희가 뼈 부러지면 정형외과 가고 뭐 그런 것들은 너무나 쉽게 알잖아요.
그렇죠.
감기만 걸려도 바로 약 먹고요. 근데 이 마음의 병이나 걸리면 쉽게 약을 먹거나 병원에 가려고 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몸이 아픈 거랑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픈 것도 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빨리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그런 것이 어쩌면 좋은 길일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들 좀 하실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만들었고요. 또 의료 드라마, 의료 현장에 대한 드라마를 하면 아무래도 의사분들이 주가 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저희 이야기는 원작과 마찬가지로 간호사분들 또 환자분들이 주인공인 이야기예요. 그런 지점들이 좀 달랐을 것 같고, 또 여러 시청자분들, 넷플릭스 팬분들이 이야기를 좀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재미나게 이야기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전작도 넷플릭스 전 세계 시청자분들에게 굉장히 큰 놀라움을 안기셨는데 이번에 또 얼마나 따뜻한 위안을 안길지 기대를 해보게 되는데요, 감독님.
아니, 전작은 사실 피가 난무하고 <laughs> 서로 물어뜯고 그 상황의 기원도 인간이고 또 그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인간이고 이런 상황들이었잖아요.
<laughs> 네. 가슴을 졸이고 막 심장이. 예. 예.
그래서 저도 따뜻한 이야기였지만 찍으면서 지치고 힘든 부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정신병동에 아침이 와요를 촬영하면서는 하루하루가 진짜 마음의 치료를 받는 느낌이었었어요.
받는 느낌으로.
그래서 저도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고 좋았었습니다.
지우학 보고 많이 놀라셨던 분들은 무조건 봐야겠네요.
아유, 강추합니다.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강추, 예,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laughs>
예. 감독님, 이 작품을 하시고 나서 좀 변화가 있었나요?
네.
마음의 변화?
네. 일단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마음이 편안해지고 내 마음의 상태가 어떤 거야 라는 거를 스스로 인지하는 게 정신의학적으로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아, 내가 이제 불안이 시작되려고 하는구나. 이럴 때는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지 하는 것들을 조금 하게 돼서 도움이 많이 됐고요. 실제로 위안과 힐링을 많이 얻었어요. 근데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약간 좀 불안 증세나 강박이 있거나 공황이 있거나 우울감을 표현하는 동료들이 있으면 항상 너는 정신이 박약해서 그래, 정신이 약해서 그래, 이런 지시나 질타를 주변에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정신력이 약하니까 네가 그렇지. 근데 의학적으로나 저희가 취재와 자문을 많이 받아봤을 때 정신질환과 정신력은 무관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신질환과 정신력을 동일시하면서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좀 배관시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고 오히려 공황이나 불안, 우울, 강박 이런 것들이 우리와 우리 사회를 잡아먹는 괴물들이다, 이런 생각들을 좀 할 수 있게 되고 상대에 대한 시선과 태도, 상대에 대한 말투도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내가 내 동료가 그런 걸 느낀다면 내 가족도 마찬가지고 병원을 가는 걸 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조금 해서 그런 의미에서 문턱을 낮춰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인식의 변화 자체가 또 문턱을 낮추는 거죠.
좀 필요하지 않을까. 저희는 터부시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수치를 하나만 말씀드리면 몇 년 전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수치라는데 한국 성인 남녀 4명 중에 한 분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좌시할 수만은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말씀하셨듯이 멘탈 케어를 다루는 작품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햇살을 한번 아침에, 네, 좋습니다. 연우진 씨 약간은 쑥스러울 수 있지만 네, 좋아요. 시선 왼쪽.